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25학년도 1학기 개강예배 드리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국제신학, 국제학술원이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고 하나님의 영광 위하여 귀하게 쓰이며 많은 영적인 인재들을, 지도자들을 배출하는 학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직접 말씀해 주시고 우리를 들어서 주시기 원하옵고 은혜 내려주시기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들은 다 지도자들입니다. 지도자들. 한 사회가 되는데요, 지도자의 역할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가 아니에요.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줍니다. 또 여기에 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인재들이 앞으로 계속해서 나오게 될지 우리는 잘 몰라도 분명히 하나님 크게 역사하고 있습니다.
아멘.
정말 한국 사회 전체를 움직이는 그런 인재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아멘.
그런 마음 가지고 준비하셔야 됩니다.
아멘.
네, 그래서 우리는 또 지도자답게 꼭 필요한 건 하나씩 둘씩 고쳐가기도 해야 되거든요. 설교하기 전에 먼저 이런 얘기를 하게 됐는데, 여러분들이 지도자이기 때문에 제가 하는 얘기예요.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가장 혼란스러운 게 우리 기도입니다. 기도하면 자, 끝날 때 뭐라고 기도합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다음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기도했습니다. 복잡해요. 그죠? 저도 여기 학교고 여러분들 지도자들이고 또 그 지도자들을 키우는 또 굉장히 훌륭한 교수님들 계시고, 그런데 기도는 지금 내가 드리는 겁니다. 그죠?
아멘.
그러니까 지금 내가 드리니까 제가 주님께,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시제가 현재형이라야 돼요. 그런데 정말 뭐 교회마다 뭐 또 목사님들 모인 데 가도 그냥 아주 복잡해요. 그래서 혼자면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하나님 알아서 들으시는데 영향을 주거든요. 다 영향을 받아서 그렇게 하는 건데, 자기 목사님이 기도 드렸습니다 하면은 거기에 교인들은 전부 다 기도 드렸습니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합니다. 지금 내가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내가 하는 기도 들어주세요 하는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이제 미리 지도자들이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고, 또 정말 한번 옆 사람하고 되는 학교입니다 한번 그렇게 합니다.
되는 학교입니다.
어디 가나 되는 교회가 있고요, 되는 학교가 있고요, 되는 교단 총회가 있고요, 노회도 되는 노회가 있어요.
아멘.
바로 가만히 우리 국제신학 보면 볼수록 또 점점 점점 아주 유능한 새 인재들이 자꾸 들어옵니다.
아멘.
그걸 보면서 제가 와서 볼 때마다 야, 이건 되는 학교다.
아멘.
그런 제 나름대로도 그런 자부심도 가지고 오는 걸 아주 자랑스럽게 여겨요. 되는 학교다.
아멘.
처음에 씨 뿌리고 하신 분들은 굉장히 애를 많이 썼지요. 물론 오랜 역사 속에 그저 최근에 와서도 어쨌든 우리 임원선 총회장님, 또 지금 우리 임수연 총회장님, 또 뿐만 아니라 강영준 대표 총회장님 다 굉장히 애를 많이 씁니다. 그러면서 점점 점점 좋아져가는 아주 든든하게 서가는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자, 그런 우리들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20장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제목을 너는 하나님을 신뢰하는가 하는 제목입니다. 사실 이 계명은 성경 전체 계명 중에 첫 번째 계명이죠. 첫 번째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첫 번째로 놓치고 나면 그 다음 다 헝클어지는 거예요. 줄을 서도요. 여러 사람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하게 뭐예요? 기준하고 줄 서잖아요. 그죠? 기준이 헝클어지면은 그 줄은 엉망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전체 중에 맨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계명이 뭐냐? 바로 이 계명이에요. 바로 3절에 있는 대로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아멘.
우리가 다 외우기도 하고 늘 뭐 다 기억도 하고 하는데 문제는 이 말씀이 정말 내 속에 들려져서 변화가 일어나요.
아멘.
근데 우리는 우리가 신뢰하는 게 너무너무 많습니다. 육을 가진 인간이요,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그때부터 이제는 하나님보다도 꼭 의지해야 될 게 많이 생긴 거예요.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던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그때부터는 이제는 뭔가 자기가 의지해야 될 걸 찾게 된 거지요. 그러면서 살다 보니까 당장 필요한 게 뭐예요? 돈도 필요하지요. 먹는 게 필요하죠. 그죠? 먹고 입는 게 필요해요. 돈이 필요한 거예요. 돈만 필요한 게 아니지요. 또 가정도 필요하지요. 자식도 필요하지요. 또 살다 보니까 지식도 있어야 되겠지요. 필요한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필요한 것들이 자기의 신이 되어버려요.
그래서 이 뭐예요? 3절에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그랬어요. Gods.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하니까요. 사람들이 신들이 많다는 얘기예요. 자기가 의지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어떤 사람은 그 의지하는 게 권력이 될 수도 있고 주먹힘이 될 수도 있고 굉장히 많은 게 자기 신이 되는 거지요. 그런 중에 특별히 오늘 와서 한국교회를 지배하는 다른 신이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하나님 외에는 나도 두고 다른 신도 좀 두고 살아라 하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말이지요. 하나님을 믿지 않은 적은 없었어요. 처음부터. 근데 하나님만 믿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도 믿고 다른 것도 믿고. 그게 뭐예요? 바알신이지요. 그런 다른 신들을 내 앞에 두지 말라. 누굴 위해서? 너를 위해서.
아멘.
인생이 복잡해져요. 헷갈리는 거예요. 다른 신들이 내게 많으면 근심도 많아지고요. 걱정도 많아지고 뭐 그래요. 단순하게 살아야 돼요.
아멘.
아멘.
특별히 신학 공부하는 지도자들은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삶을 보여줘야 돼요.
아멘.
보여주는데 어떤 것보다 중요한 게 뭐예요? 내가 무엇을 신뢰하고 사는가 하는 것을 보여줘야 돼요.
아멘.
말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 했는데 실제로 교인이 가만히 보니까 자기 목사님은 다른 걸 의지하는 게 굉장히 많아. 이게 헷갈리는 거예요. 뭘 따라가야 될지. 그러고 나니까 뭐예요? 그 목사님 자신도 이게 헷갈리는 거예요. 믿을 건요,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아멘.
아멘.
철저해야 됩니다.
아멘.
체험돼야 되고 그대로 믿어져야 되고.
아멘. 아멘.
그래야 목회도 하고 신학도 하고 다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다른 것이 여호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이 나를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
아멘.
아멘.
마귀도 안 되고요.
아멘.
오늘의 문화도 안 되고 사상도 안 되고 어떤 것도 안 되는 겁니다.
아멘.
다른 것이 나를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
아멘.
말하자면 다른 것이 나를, 다른 것을 내가 신뢰하지 않게 하라는 말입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신학하셔야 돼요.
아멘.
이번 학기 공부하는 데도 중요한 건 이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오늘 개강예배 드리는 이 터전은요, 고조선인 나라에도 살았고, 이 동네에 살았고, 또 그 뒤에 뭐요? 고구려라는 이름으로 이 동네도 살았고, 조금 지나가지고는 백제라는 이름으로 이 동네에 살았고, 또 조금 더 지나가지고는 한참 지나지요. 지나가지고는 신라라는 이름으로 이 동네에 살았고, 그러다 뭐요? 저 고려라는 나라 이름으로 이 동네도 살았고, 조선이라는 이름으로 이 동네에 살았고, 그리고 일제치하에도 이 동네에 살았고, 그러다 오늘 대한민국 돼가지고도 이 동네에 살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복잡하지요. 세상 사는 게 본래 복잡해요. 흔들리면 아주 복잡합니다. 더욱이나 우리나라 이 충청도 지역, 충청도 얘기해서 미안합니다만은 충청도 지역 사람들이 뭐 yes, no를 분명하게 안 한다 그러잖아요. 아니, 내 친구가 홍성에 목회하러 갔다가 부흥회를 해달라 그래서 갔더니 자기 가슴을 치면서 아이고 답답해서 죽겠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아, 이 사람들은 yes도 없고 no도 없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더구나 이 친구는 또 부모들이 저 이북에서 온 분들이 아주 기질이 아주 급해. 급한 성격 가지고 홍성 와 있으니까 자기가 미쳐 죽으려고 하는 거예요. 이 사람도 분명 안 합니다. 왜 분명 안 하게 됐냐? 자고 일어나면 만세 잘해야 돼요. 백제 만세 하다가는 신라한테 맞아 죽고, 신라 만세 하면 이제 신라인가 했더니 그 있던 날 백제가 와서 지배하고 있으니까 백제한테 맞아 죽고, 또 조금 하니까 그 고구려가 와서 또 신라 만세 백제 만세 했다가는 고구려한테 맞아 죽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대답을 금방 안 해요. 한참 있어 봐야 돼. 자, 그런데 세상 그렇게 사는 게 잘 사는 건지 몰라도 지도자는요, 분명하게 정말 내가 의지하는 신 딱 한 분 모시고 살아야 돼요.
아멘.
그래서 오늘 3절에 첫 번째 계명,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아멘.
그래서 너를 위해서 새긴 우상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도 의지하지 말고 땅에 있는 것도 의지하지 말고 저 물 아래에 있는 것도 물 속에 있는 것도 의지하지 말라. 뭐 용왕이고 뭐고 다 그런 거 딴 거 의지하지 말라는 말이지요.
아멘. 아멘.
자, 그런 것만이 아닙니다. 실제로 우리는요, 돈이 자기 신이 된 사람, 자식이 자기 신이 된 사람, 사상이 자기 신이 된 사람, 아주 복잡한 시대를 살고 있어요. 특히 요즘 같은 때는요, 아차하면 하나님은 온데 간데 없고 남아있는 건 뭐만 남나? 사상이 남아있는. 완전히 교회가 두 쪽 납니다, 지금. 정말 진정한 지도자는요, 이럴 때 정신 바짝 차리고 기도해야 돼요.
아멘.
아멘.
물론 나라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라가 어떤 방향으로 가는가 하는 건 중요하긴 하지요. 그러나 그게 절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예수도 간 곳 없고 하나님도 간 곳 없어요. 교인들부터 다 그렇고 목사도 그래. 하나님 예수님은 간 곳 없고 사상만 남았어. 나는 보수다. 나는 좌파다. 나는 우파다. 그게 여러분 구원해 주는 거 아니에요.
아멘.
이렇게 하면 나라가 완전히 망한다. 망하지 않아요.
아멘.
이렇게 되든 저렇게 되든 건 두 번째 문제예요. 그건. 두 번째가 내 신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멘.
정말 중요한 건요, 여호와 하나님. 오직 예수로만 구원받는다.
아멘.
아멘.
십자가의 주 예수로만 구원받는다.
아멘. 아멘.
아멘.
이것이 그냥 단순히 우리 믿음의 생각이 아니에요. 확실히 나를 지배하고 있어요.
아멘.
아멘.
모든 걸 성경으로 해석해야 돼요.
아멘.
성경으로 다시 해석해야 돼요. 성경은요, 워낙 32,000구절이나 되는 많은 말씀이라서 여기 없는 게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성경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아멘.
거꾸로 살고 있어요. 너무 많은 말씀이 있으니까 여기는 없는 게 없어. 그러니까 자기 생각 먼저 딱 하고는 거기다 성경을 갖다가 붙이는 거예요. 전부 성경을 자기한테 맞도록 갖다 붙이는 거예요. 사람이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요, 제일 크게 우리를 지배하는 문제가 평등과 자유예요. 소위 정의란 평등과 자유예요. 근데 이건요, 둘 다 필요한데 양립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잘 해석하지 않으면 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평등, 평등에서 평등만 강조하다 보면 공산주의가 돼요. 자유, 자유, 자유만 강조하면요, 여기서 온갖 부정도 삭터요.
소위 말하는 뭡니까? 그 소위 신분난이죠. 계속해서 우리 자유인데 우리 우선 우리가 자유롭게 하는 건데 개인의 자유, 그 기관의 자유, 이게 말이지요. 아, 우리는 뭐 어떤 국가에서 어떻게 뭐 평등하게 뭐 공평하게 이렇게 뭐냐 공무원 뽑으라 그래도 우리는 안 해. 왜? 우리는 우리 알아서 해. 우리가 자유롭게 해. 그래가지고 생기는 게 기관의 부정부패가 그렇게 생겨요. 사람은 언제나 이 두 속에서 사는 겁니다. 자유냐 평등이냐. 평등이 좋긴 하지요. 다 같이 똑같이 나눠 먹자. 굉장히 좋은 사상이에요. 근데 뭐예요? 그러려니까 뭐예요? 문제는 아이 열심히 자기가 자유롭게 일해가지고 얻은 걸 자기가 먹어야지. 그걸 왜 똑같이 나눠? 그래가지고 자본주의가 생기고 하나는 뭐예요? 공산주의가 생기고. 근데 지금 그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자유주의든 공산주의든 진짜 중요한 건 그게 아니다. 우리를 지배하는 건 하나님이다. 그래서 이걸 알고 다시금 새기고 공부하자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도 아래로 땅에 있는 것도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
아멘.
필요합니다. 돈도 필요하고 가정도 필요하고 자식도 필요하고 또 하다 보면 명예도 필요하고 다 필요해요. 그러니까 그 신뢰할 만한 건 못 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이걸 강조하면 5절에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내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얼마나 무시무시합니까? 하나님께서 이건요, 겁먹으라고 무시무시한 얘기한 거 아니에요. 정말 행복해지려면 내 백성들아, 하나님만 의지해라.
아멘.
그래 하나님 말씀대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 그저 구원하는 복음만 전하고 살아라. 네가 믿고 살고 전하고 살아라.
아멘.
가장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멘.
아니면 어떻게 되냐? 이거 다른 신들 자꾸 두면 벌을 주는데 3, 4대까지 이렇게 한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참 기가 막힌 말씀을 했어요. 벌은 주되 3, 4대까지 이렇게 하고 그 뒤에 보면 6절에 복은 주는데 6절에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
아멘.
복은 천대까지 주시고 벌은 3, 4대까지 준다. 야, 하나님은 또 사랑을 베풀었나? 그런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하나님 벌이 얼마나 무서운지 3, 4대 벌하고 나면 남을 게 아무것도 없어요. 천대까지 갈 것도 없어요. 정말 아닌 게 아니라 뭐야? 가문이 완전히 멸절한다 그러잖아. 그래서 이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만큼 엄중한 말씀이에요.
아멘.
잠시도 늘 그제 흔들리지요. 아니, 당장 돈 없어 보세요. 돈이 신이 돼버리지. 그럴 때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아멘.
정말 나를 다스리는 분, 나를 지배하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아멘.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면 사실 겁낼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멘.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전지하시지요, 전능하시지요.
아멘.
능치 못하신 일이 없는 겁니다.
아멘.
그 하나님이 내 아버지신데 오늘 내가 당하는 환경의 여러 가지 문제들, 나라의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다고 해서 그게 나를 지배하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 마음으로 우리 새로 개강하고 이번 학기 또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가르치는 정말 좋은 학교에서 많은 지도자를 배출해서요. 정말 이 민족 전체를 살려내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참 그래도 지금 세계에서 정말 아주 알아주는 큰 교회 중에 하나가 명성교회죠. 명성교회 김상훈 목사님 옛날에 피어슨 신학교에서 공부를 하셨어요. 그 피어슨 신학교에서 학생들 가르치면서요, 교수님들도 뭐 여기서 뭐 전부 다 다른 학교 다 떨어진 사람들 여기 왔는데 이 사람들 가르치면들 뭐 대단한 지도자가 나오겠나? 솔직히 직접 가르친 이미 천국 가셨는데 김규수 총회장님, 그분이 조용히 그런 말씀 농담 삼아 하신 적이 있어요. 피어슨 신학교 학생들 가르치면서 여기서 무슨 인재가 나오겠냐. 그래도 뭐 목사가 귀하니까 그래도 가르쳐야지 하고 가르쳤다 그 말이지. 나중에는요 안 가르쳤다면 큰일 날 뻔했다고.
그런 정말 평생 김상호 목사님 그 후원해 준 덕으로 그저 한국교회 전체 지도자가 돼요. 저 친구 안 가르쳐더라면 큰일 날 뻔했다고. 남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 정말 한국 사회에 큰 영향을 줄 지도자가 나올 수 있다.
아멘.
그런 마음으로 가르치는 분들도 이미 최선을 다하고 있잖아요.
아멘.
배우는 분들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멘.
오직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고 힘을 다해 공부하고 내가 하나님께서 필요로 하는 지도자가 되겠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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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저 내 인생에는 1계명 맨 앞에 앞세우고 나간다. 라는 마음으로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렇게 살면요, 언제나 말씀이 그 속에 살아있어요.
아멘.
오직 말씀 중심.
아멘.
적어도 내가 이 국제신학 마칠 때까지 성경 내가 적어도 몇 번은 읽고 내가 졸업하겠다. 그런 결심이 있어야 돼.
아멘.
결심하고 하면 됩니다. 굉장히 바쁘지요. 바쁜데 글쎄 저는 신학교 다니면서 성경은 별로 못 읽었어요. 읽을 시간이 없었어. 왜? 신학교 가자마자 그냥 갑자기 하나님께서 그냥 전국 부흥회 하라고 해가지고 그냥 이 교회 저 교회에서 불러내는 바람에 학교에서 공부할 시간이 없었어요. 그런데 공부도 제대로 안 하고 네가 무슨 부흥회를 했나 그러거든요. 가만히 보니까요, 제가 하나님 말 안 들었다가 정말 완전히 죽음 직전에 살아난 거예요. 병원에서 다 의사들이 15명이 보고는 죽는다 그랬는데, 그래서 곧 장애 준비하라 그랬는데 이게 살아났단 말이에요. 살아나니까 너무 신기하니까 그때 의사가 하는 말이 석 달만 병원에 계세요. 나가지 말고 그래요. 아니 다 나서 빨리 나가야지요. 그랬더니 아니 석 달만 계셔주세요. 그래. 무슨 얘기야 그랬더니 아무래도 이거 이해가 안 가니까 연구 좀 해봐요. 잡혀 있었어요. 석 달 연구하는 동안 뭐하냐? 아이고 나 여기 갇혀 있기 싫습니다. 그랬더니 아 여기서 뭐 마음대로 하시고 마음대로 하시고 그죠? 우리가 밥도 다 드리고 다 할 거니까 마음대로 하시고 그냥 우리가 필요할 때 그때만 검사 받으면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기도했어요. 이제 제대로 하나님 만났으니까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아니 내가 여기서 뭐 해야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마음에 그런 감동이 와요. 그래, 너 초등학교 6학년 때, 5학년 때 성경 읽었지. 그때 제가 처음으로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한번 읽었어요. 그거 여기에서 성경 다시 좀 읽고 나가라 그래요. 그런 감동을 줘서 석 달 동안에 그냥 그저 성경 펴놓고 계속해서 그저 틈만 나면 성경 읽는 거지요. 그렇게 성경 읽은 게 한 100번 읽게 된 거예요. 신학교 가가지고 보면 신학교 가서 아이고 공부도 제대로 못하고 하나님 죄송합니다 하는데 어째는 계속 부흥회를 보내는데 내가 할 말이 있어야지. 강단에 서가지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시잖아요. 내 실력 없는 거. 내가 공부를 제대로 했나요? 뭘 했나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부흥회를 한다고 너 갔는데 진짜 아닌 게 아니라 할 말도 없고 해가지고 처음에 할 때는 30분 하고는 이제 더 못하겠습니다 그랬어요. 그래도 또 하라 그래요. 또 30분 하고 뭐 그렇게 하다가 새벽 2시까지 했는데 어쨌든 간에 한 게 물론 하나님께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서 했다고 하지만은 뭐가 바탕이 됐을까?
아멘.
병실에서 성경 100번 읽은
음.
정말 우리가 지도자들인데 아예 그저 신학 입학할 때 그 결단, 처음 목사 되기 전에 그 결단 그대로 그래 이제라도 내가 성경 붙들고 성경과 씨름하며 살아야 합니다.
네.
아멘.
그리고 열심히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늘 하는 얘기지요. 정말 기도 많이 해야 돼요.
아멘.
다 아는 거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못지않게 중요한 게 있습니다. 지도자들의 교제. 이 사랑의 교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멘.
장작도요, 하나만 있으면 금방 불 꺼져버립니다. 자꾸 모아놔야 돼요.
아멘.
모여서 다시 불타오르면 다시 나가서 일하고 하다가 좀 시들시들해지면 다시 와서 또 다시 좀 불태우고, 그런 의미에서 바로 이 국제신학 그리고 이 총회는, 합동총회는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교제의 폭을 넓혀가야 합니다. 사랑의 교제가 아주 깊어져야 돼요.
아멘.
그 힘으로 나가서 열심히 전도하는 거지요.
아멘.
대개 목사님들은 전도 안 해요. 안 하고는 또 전에 선배 부흥사님 보니까 와서 하는 말이, 아이고 양이 양을 낳지 목자가 양을 낳나 그러고 안 나간다 그래요. 그래 내가 그 말도 안 된다 그랬어요.
왜? 우리는 목자이기 전에 목사도 양이에요. 주님의 양. 전도하는데 목사 자신이 앞장서지 않으면 아무도 안 따라와요. 어차피 오직 하나님 한 분, 예수님 위해서 죽기로 작정하고 나섰잖아요. 뭐가 겁나요? 나가서 자존심으로 상하는 거 문제가 안 돼요. 만나는 사람마다 뭐라고 하든 예수 전하고 봐야 돼요.
아멘.
바로 그런 훈련된 지도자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